안녕하세요. Stretch by Lana입니다. 오늘도 짐에 가시기가 조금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Gym Ball을 준비해 봤습니다. 집에서 운동화 없이 하실 수 있는 운동이고요. 혹시 짐에 가시더라도 조금 사람들과 떨어진 곳에서 구석에서 Gym Ball을 갖고 하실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충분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Gym Ball에 앉아주시고요. Gym Ball에서 살짝살짝 몸을 띄워주시면서 좌우로 움직여 볼게요. 이때 손은 뒤로 편안하게 쳐주시면서 각 동작은 한 삼십 번에서 오십 분 정도, 일 분 정도 하시고 바꾸시면 됩니다. 원 and two, 호흡 조절하시면서요. 쓰리. 자, 여덟 세트씩 하고 동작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그대로 네 번 더. 세 개. 자, 같은 동작에서 팔만 요렇게, 요렇게 돌려봅니다. 이거는 좀 빠르게 갈게요. 천천히 시작. 원, 투, 쓰리, 포. 자, 집에서 하실 때 운동화 안 신으실 경우 맨발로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자, 바닥에 닿는 면이 맨살이어야 미끄러움을 방지할 수 있어요. 자, 원, 투, 쓰리, 포, 원, 투. 허리를 충분히 트위스트 하실 정도로 하시고요. 네 번 더, 세 개, 그렇지, 두 번 더, 마지막 하나. 처음 동작으로 돌아오셔서 그대로 발을 뒤로 치세요. 호흡 계속 유지하시고요. 복부 당겨주셔야 돼요. 그렇지. 보통 볼을 위해서 손뼉만 많이 치시는데 그 동작보다 이 동작이 훨씬 운동량이 많답니다. 물론 재밌고요. 자, 네 번 더, 세 개. 팔을 뒤로 움직이세요. 그렇지. 두 번 더. 티비 보면서 하실 수도 있으니까 정말 좋겠죠. 자, 이제 한 번씩 발은 빠르게 팔만 좌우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템포만 빠르게. 에잇, 세븐, 식스, 파이브, 포, 쓰리, 투. 자, 이제 동작 바꿀게요. 자, 손을 돌리면서 같이 줄넘기 하듯이요. 그대로 한 발씩 들어주면서 줄넘기 하시면 돼요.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three. 이 동작도 가능하시면 빠르게 가볼게요. 그렇지, 빠르게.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맨 처음 동작부터 반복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번. 오케이, 세 개. 두 번 더. 오케이, 마지막 하나. 천천히 이번엔 트위스트 하시면서 팔과 다리를 반대쪽으로 보내세요. And four, and three, 두 번 더요. Two, and one. 이제 줄넘기 one, two, 두 번씩 하거나 한 번씩 하시면 돼요. 이제 조금씩 숨이 차 오실 거예요. 그렇지. 한 번씩이요. And eight, and seven, and six, and five, and four, and three, and two, and one. 그대로 팔 위로 뻗어서 옆구리를 늘려주시면서 팔 안쪽 터치하세요. One, and two, three, and four. 네 번 더. 세 개, two, and one. 자, 그 상태에서 jumping jack 하시면서 팔다리를 옆으로 벌려볼게요. 혹시 무릎이나 허리가 아프셔서 이런 유산소 동작이 힘드시다고 하면 볼을 이용해 보세요. 그러시면 훨씬 쉽고 재밌고 땀낼 수도 있어요. 그쵸? 네 개, 세 개 더요. 후, 두 번 더, 하나 더 반복할게요. 터치 하시면서 터치, 안쪽, 터치, 그렇지. 네 번 더, 세 개, 둘, 이제 jumping jack 갑니다. 다리를 벌리면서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and one. 이렇게 잘하셨어요. 이제 유산소는 준비 운동을 끝내셨다면 오늘 한 방에 끝낼 수 있는 복부와 힙 운동 갑니다. 천천히 볼을 배에서 떨어진 곳에 놓으시고요. 그대로 이렇게 일직선으로 해서 그대로 팔꿈치를 당겨줍니다. 자, 모든 동작 천천히 다시 삼, 여덟 번씩 두 세트 갈 거예요. 그렇지. 후, 오, 시선 정면 보시고요. 복부 조이세요. 자, 이때 가셔서 엉덩이부터 오시는 이 동작은 안 되고 그대로 볼과 몸을 일직선 유지하고 손날로 누르세요. 천천히.
네 번 더. 들여 마시고 내쉬고요. Seven, six, five, four. 오케이. 세 번 더. 호흡 들여 마시고 내려갔다가 그대로 후. 두 번 남았네요. Two. 마지막 하나. Stop. 거기서 무릎만 딱 주세요. 그래서 플랭크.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그대로 내려오셔서 한번 스트레치하고 갑니다. 그대로 바닥에 밀고 천천히 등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오고 한 번 더 갈게요. 스트레치. 엉덩이 뒤로 빼고 그대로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옵니다. 이제 한 번 더 갈게요. 천천히 허리 펴고 그대로 일직선으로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다시 쭉. 화면으로 이 뜨거운 열기를 전해드릴 순 없지만 지금 여기 거의 한 삼십 도가 한 삼십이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너무 더운 날씨인데 보기에 되게 시원해 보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올라가고 내쉬면서 후 들여 마시고 후. 혹시 어깨에 무리가 가시거나 불편함이 느껴지시면 동작을 중지하세요. 세 세트 더 갑니다. 그러다 복부가 어느 정도 있으시고 허리가 받쳐주실 수 있다면 이 동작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후, 두 세트 남았어요. 천천히 들여 마시고 exhale 후. 마지막 한 세트요. 그대로 내려가셔서 무릎 펴고 정지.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그대로 내려오셔서 스트레치 할게요. 후. 그대로 등 동그랗게 말면서 올라오시고. 자, 이제 복부 운동가, 운동이 끝나셨으면, 자, 이제 복부 운동이 끝나셨으면 등과 힙을 같이 할 수 있는 운동 보여드릴게요. 자, 그대로 천천히 팔꿈치 바닥에 대시고 그대로 점프합니다. 그대로 쭉, two, three, four. 힙에 힘을 주시고 그대로 점프하시면 됩니다. Push up. 여덟 번 더 갈게요. 그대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그대로 천천히 내려오셔서 그대로 스트레치 한번 하고요. 한 세트 더 할게요. 자, 이번에도 자, 호흡 가다, 가다듬으시고 이번에도 한 세트 더 할게요. 그대로 팔꿈치 바닥에 대시고 그대로 push and up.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여덟 번 더요. eight, seven, six. 이제 서서히 힙에 느낌이 오실 거예요. four, three, two, and one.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힙 운동 한 가지 더 갈 텐데요. 자, 볼 위에 자, 볼 위에 앉으시고요. 조금 앞으로 걸어가셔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운동이에요. 근데 혼자 하기 힘드니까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머리는 바, 볼에 대시고 그대로 한쪽 발만 밀어 올립니다. One leg hip thrust예요. 후, 후. 위로 밀어내시면서 쭉. 머리는 반드시 볼 위에 두셔야 돼요. 그렇지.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원. 그대로 이렇게 힙 stretch 반대쪽 하시고 stretch한 다리를 그대로 위로 올리시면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두 세트 더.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여덟 번 더. 에잇, 세븐, 식스, 파이브. 네 개 더요. 포, 쓰리, 투, 원. 우후. 힙 stretch 하시면서 그대로 내려오신 후에 자, 그 상태 유지하시고 마지막 stretch. 그리고 팔꿈치 벌려서 천천히 이렇게 좌우로 돌려줍니다. 후. 혹시 목이 많이 아프시면 어깨가 안쪽으로 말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가슴 stretch 하시면 좋습니다. 후. 그대로 제자리에 돌아오시고요. 자, 오늘은 집에서나 피트니스에서 혼자 조용히 하실 수 있는 유산소 짐볼 운동을 알아봤습니다. 유산소만 운동하시면 조금 부족할 수 있으니까 거기다 근력을 더해서 짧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비디오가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켜드립니다. 감사합니다.